방정식에 대해서 지금 사 차 방정식이지? 그리고 일 번, 이 번, 삼 번부터 차례로 풀어볼 건데 일 번부터 보면 방정식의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눈 다음에 x 플러스 x분의 일이 생기면 t로 치환을 하고 다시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정리를 하는 건데 우리 양변을 x제곱으로 한번 나눠볼게. 좌변도 x제곱으로 나누고 우변도 x제곱으로 나누면 약분시켜주면 x제곱 마이너스 약분시키면 삼 엑스 플러스 약분시키면 이 마이너스 약분시키면 x, x분의 삼이지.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x제곱분의 일은 뭐가 되는 거야? 영 나누기 x제곱이니까 영이 되겠지. 그럼 여기서 보면 x제곱 플러스 x제곱은 우리 x제곱 플러스 x제곱은 뭐랑 같았어? 곱셈 공식 변형해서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에서 이를 뺀 값과 같았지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삼 엑스랑 마이너스 x분의 삼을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면 x 플러스 x분의 일이랑 같고 플러스 이는 영이 나오겠지. 그러면 이 값은 아까 이 값과 똑같았으니까 지금 x 플러스 x를 한번 t로 치환을 해볼게. 그러면 이 파란색 줄 친 값은 t제곱 마이너스 이랑 같고 마이너스 몇 t? 삼 티 플러스 이는 영이 돼서 상수끼리 더해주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는 뭐가 돼? 영이 되는 거지. 그럼 이 번 보면 이 번에는 일 번에 푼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는 건데 정리한 방정식을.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는 영인데 여기서 t로 묶어줘야겠지. 그러면 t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는 거고 그러면 영이 되려면 t는 영이거나 또는 t 값은 삼이 되면 되겠지. 그럼 삼 번 보면 t가 원래는 x 플러스 x분의 일이었어. 그러면 이 번에서 구한 t의 값을 이용해서 이번엔 다시 x 값을 구하는 거잖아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이 아까 t가 영이 되려면 양변에 x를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일은 영인 거지. 그럼 이항하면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니까 뭐가 있어? x는 뿔마 i가 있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또는 아래다 쓰면 또는 x 플러스 x분의 일은 삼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x를 곱해주면 x제곱, 여기 삼 엑스 나오는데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, x 곱하면 일이 나오지. 그러면 얘는 안 풀리니까 근의 공식으로 풀어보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. 정리하면 x값은 이분의 삼 뿔마 루트 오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일 번 답은 이 식이 나오고 이 번은 t는 영 또는 t는 삼, 삼 번은 x는 뿔마 i 또는 x는 이분의 삼 뿔마 루트 오가 된다.